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그 9일 날 취임 2주년을 기념해 가지고 이제 기자회견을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일단 얘기를 하고 눈에 띄는 게 주제 제한 없이 1시간 동안 기자들의 질문을 자유롭게 받을 것이고 이것도 생중계로 또 나간다라고 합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께서 좀 국민들한테 소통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의지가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리고 네, 말씀하시죠.
저는 근데 이 많은 이슈들을 한꺼번에 다 이야기한다라는 게 되게 힘들 수도 있어요.
음.
뭐 한두 시간 이야기하는 게 되게 길어 보이지만 사실 이슈 하나 갖고 한 시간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음. 어.
왜냐면 당장 당사이기도 하고 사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 눈에 약간 저런 이야기까지 해도 되나?
음.
라고 싶을 정도로 말하고 싶을 거예요.
어.
내가 당사자라도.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어느 수준까지만 딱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음.
자, 일단 이제 뭐 김 여사 이야기는 근데 제가 뭐 그 디올백 이야기 뭐 그때도 지금도 그다음에 특검법이 진행됐던 그 당시에도 일관되게 이야기를 하지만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그렇게 함정 파놓고 야, 백 받았네, 백 받았으니까 처벌하자, 이런 국가는 없어요.
음. 네네. 네. 네. 어. 어. 그렇죠. 음.
오히려 그렇게 함정을 판 사람을 구속시키고 처벌을 하지 그걸 그냥 놔두는 나라가 어딨어요.
음.
이번 정부가 그 사람 그냥 놔두고 있는 것만 해도 전 대단하다고 봐요.
최재형이.
예.
음.
근데 뭐 스토킹 뭐 이런 걸로만 건다? 아, 나는 보안 이런 거 관련해서 어떻게 안 되나?
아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영부인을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작업을 치는 건데 왜 가만히 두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건 수사에도 아무것도 나올 것도 없는 게 뭔지 아세요?
음.
만약에 그렇게 해서 놓고 갔죠.
네.
그러면 영부인이 이걸 그냥 저기 그 뭡니까 우리 그 대통령실 안에 뭐 청렴실이나 반부패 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부속실. 예.
부속실도 말고 뭐 반부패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예. 어.
거기다 가방을 주면 끝나는 문제예요.
어.
어떤 형사 문제도 안 걸려요. 이게 끽해봐야 뭐냐면 김영란법이 될 수 있거든요.
어. 김영란법.
금액상으로.
그게 청탁금지법인 거죠.
예, 청탁금지법.
네.
그런데 김영란법에 그 수순이 있어요. 처리하는 수순이.
네네.
가져가래도 안 가져가면 그냥 거기다 맡기면 끝나는 거예요. 처벌 안 받는 거라니까요.
음. 음.
근데 그거 갖고 무슨 수사를 더 해요? 무슨 특검을 하냐고.
음. 아니 그리고 그 김영란법 얘기해 주셔 가지고 배우자 처벌 조항이 없다라고 하는데 맞나요?
예. 배우자 처벌 조항이요?
네. 그러니까 배우자는 애당초 처벌 자체가 안 되는 대상이라고.
예, 맞습니다.
예예.
그게 제가 옛날에 김영란법 강의를 쭉 했는데 그런 거 있어요.
음.
누가 받는 걸 동일시 할 거냐. 그러니까 배우자가 받는 걸 내가 받는 거하고 동일시 할 거냐.
음.
아들이 받는 걸 내가 받는 거랑 동일시 할 거냐.
어.
이런 거에 있어서 그 뇌물죄하고 이런 거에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김영란법은. 예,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김영란법은. 예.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도 구분돼 있어요.
음. 어.
예. 그리고 배우자가 받은 게 너네 남편 갖다 주라고 받는 거나 그런 것도 직무, 예를 들면 이제 뭐 그런 거죠.
어. 음. 직무 연관성.
예, 직무 연관성이랑 받는 거나 이것도 다른 거잖아요.
예. 음.
직무 연관성 받으면 뇌물인 거고, 그러면 와이프가 받아도 받는 건데 그게 아니면 와이프 받으면 처벌이 안 돼야지 맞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어. 음음. 그렇죠. 예.
직무 관련성이 당연히 와이프가 받아도 뇌물로 보는 거지만
음. 근데 직무 연관성도 사실 좀 말이 안 되는 게 그 최재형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누구를 꽂아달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뭐 부탁한 것도 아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그냥 북한과 관련된 뭐 그런 얘기인데 사실 윤석열 대통령의 그러면 대북 정책이 최재형의 그 디올백으로 인해 가지고 만들어졌다라는 것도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요.
말이 안 되죠. 그 디올백이 근데 싸잖아 그게.
그러니까 직무에 그 한 100만 원 뭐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그게.
그 클러치는 한 많이 줘봐야 한 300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백이라기보다도 파우치 같은 겁니다.
파우치.
파우치 같은 거죠.
예, 파우치.
근데 이제 그거를 가지고 직무 연관성도 인정이 안 되고 서울의 소리, 예, 그 기자 뭐시기.
그걸 누가 사줬죠? 서울의 소리에 사줬다고요. 근데 그러면은 그 물건이 도대체 뭐냐고 한번 생각해 보자니까요. 그걸 뭐 김건희 여사가 사달라 했던 것도 아니고 자기네들 억지로 놓고 간 걸 그걸 뇌물이랍시고 그걸 터트리겠다고 녹화까지 한 사람이 그러면 그게 뇌물일 수가 있냐고요.
그러니까요. 아.
그게 그 김영란법에 그런 그 금품일 수가 있냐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변호사님 지금 얘기해 주시는 것처럼 법리적으로 봤을 때 사실 많은 지금 전문가들이 다 공감합니다. 이거는 처벌이 안 될 거라고.
그리고 어느 나라 대통령이 자기 장모 잡아였는데 대통령이 어딨어요. 장모가 들어갔잖아요.
아.
공정하게 했으니까 장모가 들어갔겠지.
그렇죠. 오늘 또 보석 결과 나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요.
김용은 이번에 나온 것 같던데요. 보석 허가돼가지고.
누구요?
김용.
아, 김용.
네, 김용은 이번에 나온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 장모는 결과 어떻게 나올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김건희 여사에 대한 그거는 얘기를 해주셨고 채상병 특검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 채상병 특검도 사실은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를 먼저 해야 돼요.
네.
자, 그럼 너희들은 공수처를 왜 만들었냐?
공수처.
그러면 경찰이란 조직은 이제 의미가 없는 거냐? 경찰이란 조직의 수사를 못 믿을 것 같으면 경찰을 없애야죠.
네. 그렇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게 너희들이 믿지 못하는 검찰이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경찰이 하다가 심지어 거기가 공수처까지 붙었어.
그렇죠.
그럼 옥상 옥인데 거기다 특검을 또 붙이지. 그럼 그게 뭐예요? 그냥 쇼하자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실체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든 쇼로 만들어서 국민들 앞에 그냥 무슨 트루먼 쇼인가?
음.
그것처럼 막 계속 보여주고 싶은 거야.
음. 어.
야, 이번 정부가 이런 식으로 했다. 근데 그게 밝혀진 게 아니라 계속 의혹 제기예요.
어.
여러분, 수사는 뭔가가 밝혀지는 게 어느 단계인 줄 아세요? 그냥 공식적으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밝혀지는 단계는 언제게요?
어. 언제죠?
범죄자가 자백을 했거나 아니면 재판에 가서 유죄 확정 판결이 났을 때란 말이에요.
예. 그렇겠죠.
그때까지는 확정되는 게 없어요. 근데 그걸 막 흘려대겠다는 거 아니에요. 뭘로? 정치적인 이슈로. 그러니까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채상병 특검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와 취지는 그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이걸 쇼로 이용하고 싶고, 그다음에 정부 입장에서는 야, 수사가 경찰도 하고 있고 공수처도 하고 있는데 그 수사가 끝나고 나면 아, 그때 하면 되잖아.
네네. 그렇죠.
그게 미진하고 그 수사 기록을 보고 수사 기록의 문제점을 찾으면 되잖아.
그렇죠.
왜 지금 한다는 거야? 이거예요. 그러면 그 진실이 그때 가면은 뭐 파 묻히나요?
그러니까요.
아니잖아요. 지금 다 그렇게 출국 금지 다 시키더만. 예.
아니 그래서 지금 딱 변호사님 얘기해 주신 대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도 김건희 여사 특검이랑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예.
일단 김건희 여사 관련된 거는 조사에 협조를 하겠다라고 얘기했고, 채상병 특검 같은 경우는 조건부로 수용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조건부라고 하는 거는 공수처 수사 결과가 일단 나오고 특검을 할지 말지를 받아들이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냈죠.
예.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내일 그 기자회견에서는 아무래도 이 특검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조가 거의 유지가 되고 그거를 이제 국민들한테 설득하는 과정이 좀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국민들이 원하는 건 쇼가 아니고요.
음.
실체 진실이죠. 그리고 수사기관이 밝혀야 되는 것도 쇼가 아니라 실체 진실이죠.
음.
아니고 아니면 말고식으로 정부를 뒤흔드는 스크래치식 보도를 위해서 특검이 존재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그렇죠.
김경수를 잡아넣었던 그 허익범 특검처럼 진짜 결과를 만드는 특검.
음. 음.
그 결과 속에서 진실을 파헤치는 특검이어야지 쇼만 있고 나중에는 아무것도 없고 잡히는 것도 없는 그런 특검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는 그런 특검 반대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그렇죠.
예.
정치적인 쇼가 되는 특검을 반대하겠다는 것이고.
예, 그래서 저는 그 저기 우리 정숙이 특검이나 하자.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이번에 김민정 교수가, 예, 김민정 교수가 그거 해가지고, 근데 물론 이제 어,
정숙이 인도 특검이나 하자. 아니 저는 작년부터 계속 외쳤어요. 좌파도륙에서 우리 데릴라? 그 김정숙 여사를 특검하자. 너무 많다. 왜 대통령 기록실에 그거 그 자금 출처 사용 내역하고 다 있는데 그 대통령실이 아니라 그 기록 보관실 그거 좀 압수수색해서 꺼내고 횡령이 있어서 횡령이 있고 그다음에 전용기를 탈 수 있는 기준이 없는데도 탔으면 그 처벌받고 하면 되잖아요.
어, 그렇죠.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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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정숙이 특검을 좀 하자는 거야. 쌍특검 하자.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김혜경이랑 그다음에 이제 김정숙까지 해가지고 뭐 저희가 삼김 체제는 들어봤지만 삼김 지금 특검까지도 얘기가 나오고는 있는데, 뭐 어쨌거나 그만큼이나 이제 김민정 교수도 얘기했던 게 답답해서 그러는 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특검이 얼마나 정치적이다 보니까.
예.